안녕하세요. 구스나잇입니다. 저는 오늘 성경에 대한 우리의 자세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십 년 넘게 성경을 가지고 있지만 지금도 새 책 같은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책을 읽을 여유가 없다고, 책보다 영상을 보는 게 낫다고. 하지만 그것 아셨나요? 성경으로 현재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원하는 것들이 채워집니다. 성경은 옛날 사람들이 적은 책인데 지금의 우리에게 무엇을 줄 수 있을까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저를 비롯한 많은 분들이 직접 경험한 놀라운 변화들을 부정할 수 없죠. 성경을 제대로 읽으면 우리 삶에 상상도 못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사실 저도 성경을 제대로 읽지 못했었습니다. 성경만 펼치면 다른 중요한 일이 생각나게 되어 읽지 않았어요. 성경은 이스라엘의 역사라고 생각하여 이해도 잘 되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 중에도 저처럼 성경 읽기가 어려웠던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불안하고 무엇인가를 의지하고 싶었던 어느 날 저는 우연히 성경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냥 아무 곳이나 펼쳤습니다. 그때 보였던 말씀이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말씀이었습니다. 염려 대신 기도와 감사의 태도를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저는 빌립보서 사 장 칠 절도 읽었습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기도와 감사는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하나님의 평강을 경험하게 하는 통로입니다. 이어서 성경의 다른 부분도 보게 되었습니다. 말 그대로 제대로 읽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때부터 제 인생에 하나 둘 작은 변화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저는 제가 경험한 놀라운 변화에 대해 여러분께 나누려고 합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죠. 여러분 삶에도 적용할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변화는 죽음에서 나를 살리신 변화입니다. 말씀을 읽으면 마음의 평안이 찾아옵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평강입니다. 살다 보면 원하지 않아도 우리를 불안하게 만드는 일들이 참 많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건강 걱정, 자녀 걱정, 경제적 걱정 등 근심거리가 늘어납니다. 밤에 자고 싶어도 생각나는 걱정에 뒤척여본 경험 누구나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럴 때 성경을 펴면 신기하게도 마음이 진정되는 것을 느낍니다. 마치 엄마 품에 안긴 아이처럼 안도감을 얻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그 말씀을 읽을 때 마음에 근심이 있는 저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 무엇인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주님은 염려하지 말아라. 주님이 함께 있다고 위로해주는 듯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말씀만으로 우리 마음은 평안을 느낍니다. 한 번은 친구와의 다툼으로 마음이 불편했던 적이 있습니다. 오래된 친구라 함께하지 못한다는 것이 안타까웠습니다. 그때 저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성경을 읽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육 절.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말씀을 읽는데 제 눈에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단순하지 않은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책임져 주신다는 확신이 마음에 밀려왔습니다. 그 순간 마음에 스르륵 평안이 깃들었습니다. 상황은 말씀을 읽기 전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걱정이 사라졌습니다. 잘 될 거야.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야. 마음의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던 친구와의 싸움에 대한 불편함은 잊혀지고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이처럼 말씀을 읽을 때 시선이 하나님께로 옮겨갑니다. 현실만 볼 때는 폭풍 같던 상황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바라보면 금세 고요해집니다. 마치 예수님이 폭풍을 잠잠케 하신 것처럼 하나님 말씀이 우리 마음의 폭풍을 잠잠케 해주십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을 끊임없이 상기시켜 주기 때문에 우리의 두려움을 쫓아내고 평안을 줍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육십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그들에게 장애물이 없으리이다.
이 말씀은 하나님 말씀을 깊이 사랑하고 따르는 이들에게 참된 평안과 장애물이 없는 삶이 주어짐을 강조합니다. 삶이 힘들 때 보게 된 말씀 한 구절에서 위로를 받는 경험. 여러분도 하고 싶지 않으신가요? 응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마음이 차분해지는 경험 말입니다. 저도 힘들 때 제일 먼저 성경부터 찾게 되었습니다. 약이나 술로도 얻지 못하는 마음의 평온을 성경은 가져다 줍니다. 하나님 말씀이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너를 떠나지 않는다고 약속해 주시면 그보다 든든한 것이 없습니다.
밤잠 못 이룰 걱정이 있을 땐 성경을 머리맡에 두고 펴보세요. 말씀을 읽다가 그대로 잠들어도 좋습니다. 하나님의 평안이 여러분 마음에도 찾아오실 것입니다. 모태신앙이라도 성경을 읽지 않으면 예수님이 막연하게 느껴집니다. 성경을 제대로 읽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게 됩니다. 저도 모태신앙으로 어렸을 때부터 교회는 다녔지만 마음에 평안이 없을 때 주님을 찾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믿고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평안을 주십니다. 성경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 마음을 다스립니다. 이사야 이십육 장 삼 절을 보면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의 평강으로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신앙의 힘과 평안의 관계를 강조하는 대표적인 구절입니다. 실제로 말씀을 통해 마음의 평안을 경험한 친구를 만난 적이 있습니다. 경제적인 무너짐으로 지치고 힘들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주변인으로부터 비트코인을 알게 되었고 돈을 넣자마자 벌게 된 돈. 조금만 더를 외치며 돈으로 무엇을 할지 생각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올라가던 수익은 날아갈수록 수익이 줄어들더니 마이너스가 되어 아무것도 귀에 들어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돈을 빌려서 넣어도 마이너스가 되는 현상을 보며 친구는 죽음을 생각하기도 하였다고 합니다. 그때 친구를 붙잡아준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었습니다. 눈에 들어온 말씀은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이었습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마음이 지친 모든 이들에게 주님은 붙들어 주시고 도움을 주십니다. 돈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졌던 친구는 마음의 위로를 받으며 눈물을 흘리며 말씀을 읽고 또 읽었습니다. 그러자 마음의 어두운 먹구름이 거짓말처럼 걷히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물론 바로 마이너스된 비트코인이 플러스가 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말씀을 붙잡고 시간을 보내는 사이에 마음의 평강이 왔습니다. 이제는 마이너스가 되든 플러스가 되든 마음이 무너지는 일은 없습니다. 돈이 많아져서 사정이 좋아졌다는 것은 아닙니다. 말씀을 통해 안 좋은 생각이 나더라도 이겨내는 지혜를 배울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붙잡을 때 하나님께서 평강의 은혜를 주시는 일도 실제로 많습니다. 또 말씀을 읽으면 마음이 안정이 되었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말씀을 보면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라는 말씀 구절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형식적인 기도가 아니라 진실한 마음의 기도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놀라운 계획과 섭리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두려움이 물러가고 담대함이 생겼습니다. 담대해지니 신기하게도 몸도 더 빨리 회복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보세요. 항상 내 편 되어 주시고 나의 아버지 되어 주신 하나님으로 인해 벅찬 감격이 찾아옵니다. 이것이야말로 인생 최대의 기적이 아니겠습니까? 죽을 수밖에 없던 영혼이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 자체가 기적입니다. 혹시 아직 말씀을 통한 치유의 경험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성경을 펴서 예수님의 음성을 직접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성경의 각 페이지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향한 사랑과 여러분을 향한 치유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어서 결국 우리 삶을 변화시킵니다. 여러분도 하나님이 예비하신 구원의 능력을 직접 체험하시길 바랍니다. 혹시 성경 읽기를 잠시 멈추셨다면 오늘부터 다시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께 추천합니다. 하루에 몇 절이라도 좋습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읽어보세요. 저를 비롯한 주변 많은 분들의 삶 가운데 지금도 일어나는 회복이 그대의 삶에도 일어날 것입니다. 오늘의 변화, 마음의 평안입니다. 사람은 마음의 병만으로도 목숨을 빼앗길 수 있습니다. 사탄은 사람의 틈을 파고듭니다. 사탄을 이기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붙잡아야 합니다. 혹시 지금 마음의 평안을 원하시는 분 계신가요? 성경 말씀을 붙잡고 읽어보세요. 하나님이 나를 향해 주시는 약속의 말씀을 매일 선포해보세요. 예전에 없던 마음의 평안이 생길 것입니다. 오늘도 사랑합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